Ready.
자, 올해 정준성 프로님의 매장대회 몸풀기.
오늘도 골프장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어차피 시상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아우, good shot. 사이드 스핀이 7이 뭐예요? 7이 형님.
Nice shot.
완전 스트레이트로 <laughs> 거즘 한 자리 수면 완전 스트레이트야.
많이 들었어, 사이즈.
많이 들어갔단다. 사이드 스핀 7이면
보통 1, 2 나오지 않아요?
Ready.
0이지. 너 한 자리 나오는구만.
네.
<laughs> 부럽다. 자, 이건 볼스피드 32.
나이스 샷이에요.
오, 정확히. 이야, 백스핀까지. 바닥 스크린 꺼야겠네, 형님.
Birdie chance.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우리 형님이 장어를 드시다 보니까 잘 세워. 그래. 고창장어 형님. 똑바로. 퍼터 그립도 거꾸로 꼈잖아.
Birdie chance. Ready.
홀컵 바로 보실게요.
일부러 딱. 제 잡기가 편해. 그쵸, 형님? 잡기가 편하죠, 퍼터 그립.
Nice birdie.
자, 첫 홀은 무난하게 버디로 시작하는 우리 정준성 프로님. 자, 매장대회는요, 웬만하면 치면 안 돼요. 특히 닭게임 쳤을 때 핸디 주는 거, 아우, 힘들어요.
Ready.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저야 뭐 한두 게임으로 깰 수 있지만. 아우, 넘어갔네요. 완전 스트레이트인데, 그죠? 예. 깔딱깔딱 넘어갔습니다. 사이드 스핀 마이너스 91.
Good shot.
멋져요. 하체가 예전보다 더 얇아졌지만 멋져요.
Ready.
어우, good shot. 잘 들어갔어요. 이거 nice. 예, 짧지만 잘 들어갔어요.
Nice shot.
<laughs> 짧지만 잘 들어갔어요.
정말 멋진데요?
<clears throat> 자, 우측 한 컵.
홀컵 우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두 컵 반이나 나오네요. 오, 덜 들어갔어요. 네, 약하고 덜 들어가고 거즘 우측 끝만 들어갔네. 끝.
Ready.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아, 열렸어. 오, 똑바로.
Nice birdie.
그쵸? R0.2. 자, 파3. 이거 몇 때려야 돼요? 한 150은 봐야죠?
예.
네, 150. 볼스피드 50.
여기는 148m 거리에
Ready.
저의 기준 50.
파3홀입니다. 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덜 나올 수 있어요.
오, 잘 들어갔어요. 거기서 뚝 떨어지죠? 뚝. 예. 자, 50.6.
Nice on.
정확합니다.
Nice play.
형님, 9번 잡으셨나요? 8번이요? 네, 8번으로 컨트롤샷, 풀샷을 아는 거죠. 2. 골프는 뭐다?
정준선 Ready.
마무리다.
Birdie chance.
오른쪽으로 공 하나 정도 갔어요.
오, 약해요? 나이스. <laughs> 그냥 막 질러 대는 거야.
Nice
처음 봤어요. 사이클링 버디!
사이클링 버디가 뭐예요?
파3, 파4, 파5 버디 하는 겁니다.
아, 연속 버디?
예.
오, 잘하네요.
그것도 모르셨습니까?
저야 알았죠?
Ready.
우측 dogleg 324m 거리에 파4홀입니다. 앞쪽에서 바람이 불어와 비거리가 덜 나올 수 있습니다.
아, good shot.
야,
샷이 엄청 좋아지셨구나. 저게 진짜 부러운 거야. 사이드 스핀 두 자리.
Good shot.
아니, 조금 전까지 저 레슨 해주고 뭔가를 느끼신 것 같아요.
여기는 핀보다 조금 크게 쳐야겠죠?
예, 그래야 좋습니다.
아따, 이빨들 좋아졌다.
네.
Ready.
자, 그래야 좋죠. 퍼터까지 고민을 해야죠.
근데 이 정도는 컨시드로 가야죠. 예. 그쵸? 짧죠? 그러면 핀 뒤가 내리막이에요. 2.90이고 마이너스 한 1 정도 되겠네요.
아, 약간 불안해요.
그쵸? 예.
항상 퍼트는 오르막 퍼트가 좋은데
Birdie chance.
그렇죠.
Ready.
오르막이 이런 라인은 무조건 많이 나옵니다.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거리가 애매해서 흐를 수도 있어요.
이 한 컵 다 보면 빠지나요?
약간 애매하죠.
한 컵 다 봤어요? 태웠어요. 그러면 들어가죠.
아, 거리감 좋았어요.
네, 좋았어요.
Nice birdie.
분명 사이클링 버디 맞죠? 와우!
왜 또 사이클 버디라고 하나요?
포 클링이 없으니까 그냥 사이클링으로 가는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럼 이번에도 버디하면 사이클이라고 하겠네요.
Ready.
수행할 차례입니다.
예.
지금 치실 홀은 359m 거리의
과연 그럴까요?
아무 말도 안 할 것 같습니다.
파4홀입니다. 뒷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
나이스 버디라고 하겠죠? 아, good shot.
Good shot.
저 오른쪽에 있는 저 팔찌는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반짝반짝인데 진짜일까요?
Good shot.
가짜일까요? 아, 여기는 무조건 짧게 쳐야죠.
올라가면 안 좋아요.
안 좋아요. 110. 목표는 100 오르막까지 뒷바람 115 정도.
Ready.
그러면 42 정도 나와야겠죠?
예.
오, 짧아요. 그렇지만 올라간 것보다는 좋습니다. 예, 아까 예.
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약간 라인 있지만 나쁘지 않아요.
아, 그래도 이게 훨 낫죠?
예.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
니네들 아나운서들이냐?
볼스피드 42 정도 나와야 하는데 40밖에 못 때렸어요.
Birdie chance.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자, 우측 한 컵.
오르막 보세요.
이건 몇 미터를 쳐야 할까요?
Ready.
계산이 안 되네요. 19m. 자, 볼 스피드는?
지나가게 쳐야 돼요.
아유, 아니죠. 지나가게 치면 안 되죠. 이건 그냥 지나가게 쳐야죠.
Concede par.
한 4.9 정도 나와야 하는데, 아, 아쉽네요. 그 소리를 듣고 싶었는데, 영 버디를 했을 때 뭐라고 할까? 그 소리를 듣고 싶었는데, 아, 이거 다이렉트로 보나요?
수행할 차례입니다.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아, 무모한 도전일까요? 아니면 어차피 3온이거든요? 2온이거든요?
저라면은 two on으로 버디를 노려볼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넘기냐, 자르냐, 그거에 대해서 지금 물어보는 거잖아요.
넘겨도 온그린 하기가 힘들어요.
아, 그런가요?
예.
벙커를 조심하세요.
그럼 잘라야겠죠?
예, 그럼요.
이게 현명한 그렇죠.
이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현명한 선택은 술찬이죠.
예.
아, 컨트롤 샷. 근데 되게 멀어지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어프로치 거리밖에 안 남는데,
아, 벙커라니.
그래도
이게 무슨 일인가요?
자, 그래도 메트롤 대회가 있다 보니까 벙커에 올려놓고 쳐도 되죠.
Ready.
그렇지만 뒷바람 8. 그러면 실질적으로 80만 치면 되겠죠?
백스핀이 문제예요.
아유, 백스핀은 없습니다. 벙커다 보면 백스핀이 덜 먹어요.
Nice out.
자, 턱이 문제였네요.
아, 아쉬워요.
정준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네, 이건 턱을 한번 맞은 것 같아요.
Birdie chance.
그쵸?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자, 이번엔 과감하게 쳐야죠. 핀 D가 오르막이기 때문에. 자, 여기 28m. 오, 과감했어요. 바이바이. 너무 과감했네요. 네, 다음 펫이 힘들죠. 7.1, 볼스피드 7.1이면. 자, 저는 여기서 멀리건 써야죠.
Ready.
예.
멀리건.
정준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자, 방송 중에 핸드폰 보시나요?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이건 조금 이제 약해지게 되겠죠. 예.
아, 이게 무슨 일인가요? 멀리건까지 썼는데.
정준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그만큼 세컨이 중요하죠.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그럼요.
우측 두 컵. 오, 자, 약해요. 그럼 무조건 빠져요.
Concede bogey.
과감하게 한 컵만 보고 질렀어야 하는데 그걸 못 지르네요. 아쉽습니다.
그런 실수.
이건 실수죠.
정준성
Ready.
여기는 좌그린에 떨어져야 좋나요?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우그린에 떨어져야 좋나요?
오른쪽으로 꺾인 521m 거리의 파5홀입니다.
페어웨이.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
좌그린이 좋지 않겠습니까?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저는 우측이 나을 것 같습니다. 우측이 짧아지죠. 좌는 좀 멀어지고. 아우, 스트레이트. 바람까지 이용했고, 이게 만약에 발사각이 좀 더 떴으면 바람이 많이 탔겠죠.
Good shot.
그렇지만 발사각이 낮아가지고 바람 탈 시간이 없습니다.
정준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어차피 우드 잡았습니다. 우드를 잡았고, 자, 핀 앞에까지 갖다 놓고 깔짝버디 한다는 거죠.
Ready.
오르막이고.
오, 샷이 완전 스트레이트인데요?
Good shot.
Good shot. 오.
Fairway.
정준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 이거 크면 안 돼요. 아, 이것도 사고예요. 아,
정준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래도
Birdie chance.
애매하죠. 2m인데 핀 뒤가 계속 내려봐요.
오른쪽으로 4컵 받습니다. 내리막 보세요.
아, 너무 약해요. 거의 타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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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내리막 펫을 남겨놓네요. 자, 오른쪽 미니맵을 정확히 봤어야 하는데 그
정준성 프로님 퍼팅할
Ready.
내리막, 여기서부터 내리막이었거든요.
차례입니다.
그쵸?
저는 똑바로 쳤습니다.
오, 똑바로 해. 다행히.
내리막 감안하세요.
자, 나이스. 세죠. 이건 조금 당겨졌어요. 그래가지고 아닌데?
Concede bogey.
왜 그럴까요? 예, 세가지고 튕겨져 나갔네요.
좋아요.
자, 연속 보기를 하는 우리 정준성 프로님.
좋아요.
8번 홀 파3 홀인원 한 방이면
정준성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189m 거리의 파3홀입니다.
박수 쳐드리죠. 자, 이건 바람이 많이 탑니다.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자, 발바람이 부니까 바람 11m를 들고, 아, 이거 R 출발이 심했고요. 그래도 fade 느낌으로 R3 정도? R, 아우.
Nice on.
정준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홀컵 오른쪽으로 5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골프가 참 신기하죠? 주식 많이 떨어졌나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야 뭐.
그렇죠? 2천만 원밖에 안 떨어졌네요.
예.
예.
정준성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바로 보실게요.
저는 2,000원 떨어졌습니다. 2,000원.
아, 건강하고 계시네.
예.
Nice par.
오, 우리 정준성 프로님 그립 바꿨어요. 그립 그 어떤가요, 형님?
너무 약해.
약해요?
Ready.
그립이 겁나 중요하죠.
여기는 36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그립에 따라 웨이트가 달라져 버리죠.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그쵸, 형님? 아우, 페이드.
조심하세요.
자, 그립을 함부로 웨이트 원래 잘 치다가 잘 맞아.
Good shot.
그러면 그립을 바꾸실 때 그 그립 무게 똑같은 걸로 바꾸셔야지 얇은 걸로 바꿔버리면 헤드가 더 무거워집니다.
Ready.
아니면 그립을 무거운 걸로 바꾸면 헤드가 가벼워지고요. 중요하죠. 그립. 아, 이게 세컨이 이만큼 중요해요. 이런 펫은 진짜 넣기 힘들어요. 어느 누가 와도, 저는 넣을 수 있지만 어느 누가 와도 <laughs> 넣기가 힘들어요.
Birdie chance. Ready.
홀컵 우측으로 세 컵 받습니다.
상위 랭커하고 그냥 조금 치는 고수님들하고 차이점이 뭔지 알아요?
오르막 감안하세요.
상위 랭커는 말이 많다?
<laughs>
Concede par.